제가 지난주 토요일부터 일본에 가 있었는데 갑자기 셀바라지 때문에 욕을 엄청 저를 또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달라들어서 셀바라지 때문에. 정말 셀바라지 정도도 분별하지 못하는 이 저능한 목사들, 저능한 한국교회 교인들 때문에 혐오감을 느낍니다. 수준이 얼마나 저질적인지 모르겠어요. 셀바라지가 인도의 수행자의 수염을 기르고 인도 수행자의 옷차림을 하니까 사람들은 정말로 신기하게 보는 거죠. 그러나 이 현대 문명화된 시대에서 인도의 수행자, 인도의 수행자의 대표는 힌두교입니다. 힌두교의 말하자면 집시, 탁발승, 그냥 점도 쳐주고, 사진도 찍어주고, 그러면서 돈 벌어가지고 노숙하고 사는 사람들이 사두라고 그래요. 그들의 똑같은 신용과 흉내를 내면서 이 현대화된 시대에 그렇게 해서 이제 사두 썬다싱의 후계를 이은 사두 셀바라지다. 그리고 나타나니까, 그리고 한국에 와서 보통 상식만 가지면 알 수 있는 이야기. 대한민국이 얼마나 심각한 공산화의 위기에 처해 있는지 아는 이야기. 그것을 작년 3월에 예언이랍시고 했어요. 그 다음에 셀바라지가 뭘 이야기하냐 그러면, 전 대한민국의 교회가 모여서 국가적인 회개를 한다면 대한민국이 공산화되지 않을 것이다. 그런 이야기를 해요. 이 자칭 신사도 운동에 속한 이 자들도 상당 숫자는 한국교회 전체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엎드려 회개하면 하나님의 심판이 오지 않을 것이다. 그따위 소리를 합니다. 한국교회가 하나 된 일은 지금까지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없을 겁니다. 겨우 교회가 작았을 때, 정치 목사들이 없었을 때, 겨우 정치 목사들이 있어도 힘을 발휘하지 못했을 6.25 사변 때 정도회나 일부가 얼마 이상이 하나 되어서 이승만 대통령을 필두로 해서 기도하고 무릎 꿇고 엎드렸던 얼마의 때는 있었으나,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서 교회 안에 깊이 WCC가 들어오고, 그리고 장로교회에서 기장이 나가면서 WCC 에큐메니칼 종교 통합으로 교단을 만들고, 또 몇 년 있으니까 통합 장로교회에서 아예 반쪽이 나가지고 에큐메니칼 WCC를 받아들이는 한경정 목사 파로 나눠져서 통합교단을 형성하고 만들었죠. 반쪽이 아예 나버리고 말았죠.
한국교회의 원체 장로교가 항상 강성이었으니까. 그렇게 해서 끊임없이 분열과 분열을 계속 해왔는 한국교회인데, 그러므로 장로교 안에도 셀 수 없이 많은 장로교단이 있고, 감리교단도 한 4개, 하나님의 성회 교단도 벌써 여러 개. 뭐 감리교가 지금은 더 많아졌을까요? 모르겠어요. 기감이 최고 큰 교단이고 그 외에 짜질한 감리교단이 몇 개가 또 있어요. 그런 식으로 점점점 분파, 교파, 교단들마다 이렇게 저렇게 분열되고 난장판인데, 도대체 어린아이 지력만 있어도 한국교회 전체가, 교단이 전체가 모여서 회개한다. 그런 것은 환상에 불과한, 초등학교 몇 학년만 해도 말도 안 되는 망상을 떤다는 것을 아는 그러한 지혜와 지각이 있을 터인데, 그런 말을 듣고 선지자라고 받아들이는 그 지력이 의심스러운 것이. 물론 저희 같은 목회자들은 교단에 속해고 교단 밑에 노회에 속해 삽니다. 그러면 우리 같은, 저 같은 사람이야, 이 노회 목사님들 몇십 명만 모여도 무슨 뜻이 하나가 됩니까? 무슨 뜻이 하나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런 적은 없는 것이에요, 본래가. 그런 적은 없어요. 차라리 그러면 저는 그렇게 이야기하겠어요. 통합 측에 신학대학원이 여러 개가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서울에 있는 장신대예요. 장신대. 장신대. 서울에 있는 장신대. 그 다음에 서울장신대가 따로 있고, 장로교 신학교가 있고, 서울장신대가 따로 있고, 부산장신대 따로 있고, 저기 한일장신대 따로 있고, 전주에 뭐 이렇게 많이 있어요. 그러면 그 중에 작은 것, 통합측 교단에서 장신대 하나에만 해서 거기에 목사님들인 교수님들과 거기에 신학생들이 그 정도만 하나 돼도 저는 기적 중에 기적이고 그러한 일은 절대 일어날 수 없다. 절대 일어날 수 없다. 그 신학교 하나도 하나 되는 일은 벌어지지 않는다. 어떤 하나 되는 일은 벌어지는가? WCC 에큐메니칼로 하나 되는 일은 벌어지거나 아니면 대한민국을 공산화 국가로 만들어 버리는데 하나 되는 일은 벌어질 수 있을 거다. 예를 들어 장신대 같은 데에서 대한민국의 이 시국적인 위기와 어려움을 깨닫고 이해하는 분은 뭐 김철홍 교수님 이런 양반 한 명 말고는 제가 알기로는 없다고 합니다. 그런 양반이 대한민국이 얼마나 이 국가보안법이 폐지되어 가고 실제적인 폐지, 또한 북한 김정은이가 작년부터 계속하여 방송하고 이야기했던 것이 뭐냐, 지령을 내렸던 것이 뭐냐 그러면 평화협정입니다. 김정은이가 작년 7월 1일, 3월 막 이럴 때도 계속 평화협정에 대한 지령을 내렸고 공식적인 평화협정을 해라. 그리고 명령을 내려왔어요. 그리고 한국에는 이상하게도 어떤 이의 말에 빌리면 우연히 평화협정 운동이 벌어지고 있어요. 평화협정 운동이. 김정은 지령과 똑같은 것을. 그런데 그것을 장신대 신학생 같은 경우들이 많이 동조한다 그 말이죠. 그리고 그런 잘못된 것을 비판하고 책망하는 그런 교수님, 김철홍 교수님 같은 양반은 오히려 징계위원회에 회부하거나 비난하고 정죄하고 공격한다 그 말이죠. 그러면 하나 되는 건 간단하네요. 그런 양반이 그 장신대 교수직을 그만두면 하나 되겠죠, 지그들은. 도대체 그런 셀바라지 같은 인간이 말하는 한국교회 전체가 무릎 꿇고 회개하는 일이 언제 가능했나요? 언제? 일제시대에? 언제 가능했나요? 더 쉽게 가서 1907년에 혹은 1905년 이런 6년 원산대부흥이나 평양대부흥 때 정말 목회자들이 하나 됐나요? 천만의 말씀이죠. 천만의 말씀. 교회사를, 한국 교회사를 좀 공부하는 사람들은 알아요. 왜냐 그러면 감리교 목사들 같은 사람들이, 뭐 장로교 목사들도 그런 사람이 있었을 거예요. 감리교 목사들 같은 사람이 사람들을 사가지고 거짓 증언하면서 평양대부흥은 가짜다. 그걸 이야기해라. 그렇게 해서 평양대부흥을 방해했던 자료들이 있다 그 말이에요. 언제 하나가 됐나요 도대체? 평양대부흥에? 원산대부흥에? 그런 일은 본래가 없는 거예요. 본래 없는 거예요. 그런 일은. 무슨 귀신 씨나라 까먹는 소리를 하는지 몰라요. 또 셀바라지 같은 인간은 거의 로마 카톨릭 천주교와 흡사합니다. 셀바라지 같은 사람이 자들이 많아져 버리면 이 천주교와 종교 혼합에는 굉장한 박차를 가할 수 있어요. 왜 그러냐 그러면 천주교의 핵심은 마리아의 현현입니다. 마리아의 현현. 마리아의 현현은 뭡니까? 마리아가 곳곳에 나타나서 기적과 이적을 행하는 겁니다. 저 마리아상에게 임하여서 마리아가 어느 마리아상의 현현에서 피눈물을 흘린다든지, 마리아가 꿈과 환상에 나타나서 병든 소녀를 치유한다든지 고친다든지, 마리아가 어디 나타나서 무슨 일을 한다든지, 마리아에게 기도했는데 마리아가 응답했다든지, 마리아의 현현, 마리아에게 기도하고 마리아에게 기도 응답받고, 그것이 로마 카톨릭 천주교의 중심이에요. 마리아에게 하는 기도, 마리아의 현현, 마리아가 하는 병치유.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는 성인에게 하는 기도입니다. 성인, 죽은 자들이죠. 뭐 우리식으로 하면 성인은 뭐냐 그러면 성경의 사도와 선지자들이에요. 요셉에게 하는 기도. 요셉, 뭐 구약이든 신약이든 마리아의 남편이었던 요셉이든지, 아니면 구약에 있는 그 야곱의 아들이었던 요셉이든지, 엘리야 선지자에게 기도, 예레미야에게 기도, 그게 성인이에요, 성인. 그 다음에 그것 말고 오히려 더 교황이 선언하고 인준한 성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에게 하는 기도들. 그러면 성인에게 기도를 해요. 테레사 수녀에게 기도를 했더니 테레사 수녀가 나타나가지고 병을 치료해줘요. 나타나가지고 꿈과 환상이나 직접 나타나가지고 무슨 계시를 주고 무슨 말을 해요. 그게 로마 카톨릭이죠. 마리아에게 기도, 성인에게 기도, 성상숭배, 유물숭배. 그러나 그것은 악이지요. 악. 근데 셀바라지는 첫째는 누가 나타납니까? 썬다싱이 찾아와요. 썬다싱하고 대화를 해요. 썬다싱이 뭘 가르쳐줘요. 뭘 설교하라고 가르쳐주고 앞으로는 무슨 시대가 도래한다고 죽은 썬다싱이 가르쳐줘요. 또 과거에 죽은 신유사역자들이 찾아와요. 그들에게 대화를 해요. 대화는 뭡니까? 죽은 자하고 하는 대화를 기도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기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그걸 다른 말로 하나님과 대화한다 그러죠. 하나님과 대화해요. 그게 진짜 기도고, 그렇죠? 그게 진짜 기도고. 그러나 무당도 여러분이 무당 어느 집에 가면 간혹 가다가 백일 기도하러 지리산에 들어갔습니다. 써놓지 않습니까? 걔들도 기도하러 가요. 걔들은 누구한테 하죠? 산신령, 아니면 자기들이 섬기는 무슨 보살, 무슨 대장군, 옥녀, 어쩌고 저쩌고, 옥황상제, 별거 해석에 기도해요. 똑같이 셀바라지가 썬다싱을 찾아요. 그게 뭡니까? 기도지요. 죽은 자하고 접신하는 거죠. 성경은 명백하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의 삶을 마치면 안식한다 그랬어요. 이제 주님의 재림 때까지 안식해요. 셀바라지의 주장은 계속하여 그 성인들이 사역을 끝까지 한다는 거, 이 땅의 사람들과 연합해가지고. 그러니까 셀바라지는 자기가 대단한 사람인 거예요. 왜? 자기한테 성경의 인물들은 맨날 찾아오거든요.
엘리야 선지자 찾아오고 누구 찾아오고 모세 찾아오고 맨날 찾아와요. 최고의 사람인 거죠. 그러면서 셀바라지의 논리는 뭐냐 그러면, 봐봐라. 변화산에 예수님께서 가셨을 때에 엘리야 선지자와 모세가 찾아왔지 않냐. 그것이 바로 성인들이 찾아오는 것에 대한 계시다. 정말로 미친 소리를 하고, 그 미친 소리에 일단은 미친 목사들이 아멘하고 미친 교인들이 아멘하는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주님이 변화산에 가셨을 때에 모세와 엘리야 선지자가 찾아왔어. 주님께 뭘 가르쳐 주었나요? 주님께 뭘 계시를 주러 왔어요? 그럴 리가 없잖아요. 자기 무슨 일을 하러 왔나요? 아니요. 그들이 사모했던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그 주님을 뵙는, 또 주님의 십자가 달리시기 전에 주님을 뵙는 그 영광에 그들은 하나님의 온 집에 충성했던 자들이기 때문에 그 영광에 참여하는 그 특권을 주신 거라요. 그들이 주님께 무엇이 부족해서 주님께 뭘 성경을 가르쳐주고 뭘 계시를 주고, 아, 주님 이걸 설교하십시오, 그러고 온 게 아니라 그 말이에요. 주님의 영광에 그들은 참여하도록 특별히 보냄을 받은 것일 뿐이고, 그러나 셀바라지가 경험하는 무슨 성인들이 찾아왔다, 찾아오고 있다는 것은 계시를 주는 거다 그 말이에요. 그게 어떻게 같은 거냐 그 말이에요. 성경을 엉덩이로 보냐 그 말이에요. 아주 미친 사람들이 가득해도 웬간히 가득해야지. 저는 그래서 이 한국 교인들에게 정말로 환멸을 느낍니다. 수준도 너무 미달이고 미혹도 너무 많고 광증에 미친 것에 빠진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이 한국 사람들, 한국 교인들은 저는 구제불능으로 보는 거예요. 더 이상은 사람 노릇하기 어렵다. 계속하여 미혹에 빠지고 미혹에 빠져서 하나님 말씀 온데간데 없다는, 온데간데 없는 거예요. 그런 접신, 죽은 자하고 접신하는. 과거에 사울왕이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께서 사울왕을 그 다음에 버리셨어요. 그리고 성령님에 떠나시고 귀신이, 악신이 귀신이 그에게 들렸어요. 그래도 그는 말하자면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이라는 명분은 가지고 남았어요. 그리고 너무나 갑갑하니까 자기가 다 이스라엘에서 쫓아내었던 신접한 자 무당을 찾아가서 하는 말이, 이 무당아, 내가 너를 죽이지 않을 터인데, 그런데 사무엘 선지자가 죽었는데 사무엘 선지자 영을 불러와라. 사무엘 선지자를 불러와라. 그에게 묻고 답을 드려야 되겠다.
그리고 무당이 사무엘 선지자의 영을 불러왔다. 성경은 그렇게 정확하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그냥 무슨 희끗한 것 어떤 것이 왔어요. 그리고 사무엘 선지자가 생전에 했던 것과 거의 유사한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어리석은 사람들은 그것을 사무엘 선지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럴 것 같냐 그 말이. 물론 예외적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셨을 수는 있어요. 그러나 정말 그랬을까요? 말하자면 사울 왕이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으면 그런 일이 가능할 수도 있겠죠. 하나님의 주권 때문에. 그리고 그게 가능하려면 전제 조건은 뭐냐 그러면 그가 사울 왕이 하나님께 기도해서 그런 일이 가능한 0.000000001%의 가능성이라도 있는 거예요. 그러지 무당한테 구해가지고 무당이 사무엘 선지자의 영을 불러오게 하는 일이 가당키나 하고 그것이 옳다고 성경에 기록될 일이 있었겠냐 하는 이야기. 그건 불가능한 일이고 말도 되지 않는 일이다 그 말이에요. 그런 일은 없는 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 있는 그 사무엘 선지자의 영을 무당 접신한 자가 불러 올리는 것은 사무엘 선지자가 될 수가 없어요. 그게 정말 그렇다면 사람들은 그런 일을 계속하여 누구를 통해 시도하면 됩니까? 무당을 통해 시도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가당할 거라고 생각하고 하나님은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거라고 보냐 그 말이. 그래서 그런 실상은 개연성조차도 없는 거예요. 그게 사무엘 선지자 영인가 아닌가, 사무엘 선지자 영일 가능성 0.0000001%라도 있을 가능성, 개연성이 있는가? 그것조차도 없다고 말이에요. 그것조차도 없다고 말이에요. 그런 개연성 자체도 없어요. 그러니 정신을 차리고 성경을 봐야지 어디 접신한 무당을 통해서 죽은 선지자를 불러올리는 게 어떻게 가능하냐 그 말이에요. 아주 말도 안 되는. 이 땅에서 사명이 끝이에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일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아니, 주의 종들이 또 하나님의 백성들이 죽은 다음에 계속하여 자기의 사역과 일을 계속하는 게 말이 되냐 그 말이에요. 말이 되지 않아요. 그런 것을 모세가 셀바라지게 찾아와서 셀바라지 계시를 줬는데 죽은 다음에도 성인들이 계속하여 하나님의 일을 이루는데 일을 한다. 그러면서 심심하면 죽은 자들이 셀바라지 자기에게 찾아와요. 그러니까 와, 예수님께 모세와 엘리야가 찾아왔던 것처럼 주님과 방부를 한 사람이구나.
그게 하는 짓이 로마 카톨릭 천주교와 똑같은 것이에요. 그걸 믿고 받아들이는 자들은 접신과 귀신 들림으로 들어가는 길밖에는 없는 거예요. 차라리 그것보다는 저 미치광이 신사도 운동가들이 조금 나은 거예요. 왜 그들은 소위 천국에 가서 입신해가지고, 아니면 입신해 환상을 보면서 천국에 가가지고 선지자를 만난다 그러니까 조금 더 성경적이다 그 말이. 차라리. 그리고 그들은 대부분 성령이 말씀하셨네, 주님이 찾아오셨네 정도로 이야기하죠. 그러니 차라리 저 가톨릭과 연합하고 하나 되는 대교 속에 간 저 신사도 운동가들이 셀바라지보다는 더 그래도 옳다고 인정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 말이. 그런데 어떻게 셀바라지를 추종하면서, 셀바라지가 최근에 비트코인 하는 그리스도인들은 큰일 난다. 그건 세상에 똑똑한 사람들도 다 아는 거예요. 비트코인 이야기가 한두 번 나왔어요. 저도 우리 교회 카페에 비트코인의 문제점 자료들을 얼마나 오래전부터 올렸어요. 셀바라지 예언보다 비트코인에 대한 자료를 훨씬 더 전부터 올렸어요. 그게 예언이에요? 상식이지. 근데 이것저것 자료를 귀 앞에 가 본 다음에 그걸 예언이랍시고 짓거리냐 그 말이에요. 거기에 또 아멘하고 달라드는 인간들은 뭐냐 그 말이에요. 그래서 정말로 이 셀바라지, 어떤 분이 셀바라지가 어떠냐고 물어서 셀바라지 설교들을 좀 찾아가지고 들어보고 확인해보고, 그리고 셀바라지 설교 세 편을 가지고 한 편 가지고 누구를 판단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니까 설교 세 편을 들어보고 세 편에 대한 강평을 단 거예요. 강평을. 그래서 세 편 설교를 했더니 이 양반은 셀바라지를 물어뜯으려고 뜯으려고 비난하고 비판하는데 아주 독종이어가지고 한 편 설교로는 만족 못하니까 세 번에 걸쳐서 물어뜯었다 그러면서 뭐 비판을 좋아하는 인간이고, 어이구, 한국 교인들 수준이 그따위니까 내가 누구를 비판하기 좋아해요? 도대체 누굴 비판해서 밥이 나와요? 떡이 나와요 도대체? 우리나 똑바로 주님 앞에 사는 게 더 중요하지. 그러나 성경은 분별하라 그랬다고 말이에요. 분별하라고. 분별해야 될 악한 자들을 분별해서 쫓아내야지요. 쫓아내야지. 이세벨을 분별해서 쫓아내야 되고 분별해야지. 그게 어떻게 비판이고 비난이냐 그 말이에요. 이 종북주의자들을 이야기하니까 종북주의 목사들을 이야기하고 WCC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종교통합운동에 대해서 이야기하니까 당시 비판 비난을 좋아하는 목사고 막 달라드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기가 막히다니까요.
그런 판국에 어떻게 교회가 하나 돼? 어떻게 하나 돼? 솔직한 이야기로 대한민국의 이 공산화 과정들, 종북 좌파 정권 들어서서 공산화 과정들 때문에 우리 교회에서 떠난 교인만 제가 숫자 세어보니까 33명이나 해요. 33명이라. 33명이 우리 교회에서 나갔는데 그러면 하나 되는 게 가능하다고요? 그게 가능하다고 셀바라지 이야기하고 하나 돼서 회개하는 게 가능하다고 생각하면, 에? 목회부터 해봐. 헛소리 하지 말고. 에? 한국에서 목회하면서 대한민국 어떻게 좌파로 전교조로 어떻게 잘못됐고 세뇌됐고 5.18 가지고 어떻게 미화됐고 잘못됐고 민주화운동 가지고 어떻게 그리 됐고, 어? 아니면 안 되면 셀바라지 네가 와서 대한민국의 80년도부터 대학생 생활을 해봐. 얼마나 대학생 크리스찬들이 좌경화됐고 빨갱이가 됐는지 네가 살아보라 그 말이요. 셀바라지가 한국 사람도 아니고, 제가 그 사람 국적을 좀 확인해도 잘 나오지 않아요. 근데 어떤 분 말씀은 싱가포르 사람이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제가 아직 다 확인을 못했어요. 인도 사람인지 싱가포르 사람인지 자료들을 나중에 구글을 통해서 확인을 더 깊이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도 사람이어서 사도복장을 하면 정상 참작은 5%는 해줄 수 있는데 인도 인간도 아니고 싱가포르 인간이나 다른 국적의 인간이 그 짓거리를 한다면 그건 한국에서 계속 해오는 포퓰리즘이죠. 아니 도대체 대한민국에 살아오는 사람도 아니고 쥐뿔도 뭘 모르는 사람들이, 그래서 사도나 선지자나 이 셀바라지라고 하는 인간들, 신사도에 속한 자들은 심심하면 이 위기를 벗어나려면 한국교회 전체가 모여서 회개하고, 그거 딱 나오면 저 사람 정상이 아니구만. 왜? 우리같이 작은 교회도 하나 될 수 없단 말이에요. 하나 될 수 없어요. 하나 될 수 없어서 대한민국이 좌경화되고 심각한 상황에, 아니 목사님은 정치 이야기하고 대한민국은 평안한데 공산화돼가는 여정 속에 들어가 있다고 이야기하니까 당신 이상하다 그러고 그런 난리가 벌어지는 판국에 어떻게 하나가 되냐 그 말. 저도 목사고, 어? 가까이는 제 형도 목사라요. 저도 목사고 제 형도 목사고. 제 형은 한겨레 신문만 중심으로 봐요. 김미화 방송, 김제동 방송.
광주에서 대학을 나왔어요. 에? 전라남도 광주. 지금은 광주광역시. 그러니까 이제 역사를 보는 눈 자체가 저하고는 전혀 달라요. 말하자면 종북 좌파의 입장에서 대한민국을 보니까 대한민국은 평안해요. 이 나라 시국 상황에 대해서만 해도 저하고 형 목사님하고는 견해가 완전히 틀려요. 그냥 우리 가족 안에서 똑같은 목사들이다 그래도 하나가 되지 못한다 그 말이에요. 그것 때문에 얼마나 많이 싸웠는데 아마 이 종북 좌파 문제 가지고 제가 형 목사님과 싸워온 시간만 해도 10년이 넘어요. 10년이. 그래도 하나 되지 못했어요. 도대체 현실은 알고 말하냐 그 말이에요. 도무지 뭘 알지 못하는 자들. 80년대부터 얼마나 역사 왜곡이 심각하게 벌어져서 좌경화의 길을 대한민국 공산화의 길을 걸어왔는지를 모르는 그런 이상한 자들의 예언이나 듣고 죽은 자들하고 매일 만나고 접신한다는, 정말로 날마다 때마다 죽은 자들이 올 것 같냐 그 말이야. 미혹하는 영들이 찾아와서 광명의 천사처럼 광명의 사자처럼 미혹해서 미혹하는데 그것을 목사들이 짓거리면서 아멘하고 있냐 그 말이에요. 아멘하고 있냐 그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목사님은 기가 막히게 댓글을 달았더만, 기가 막히게 셀바라지는 참된 선지자라고, 손 목사 당신이 뭘 알고 그러냐고 자기 목사라고 그러면서 아주 미쳐도 확 미쳐버린 세상이죠. 그러면 그 목사님, 셀바라지 추종하는 그 목사님하고 저하고 하나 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런데 무슨 한국교회가 전체 연합해서 기도하고 회개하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은 아마 목회도 안 해보고 아니면 상식 자체가 없는 것 같아요. 머리에 뻥 뚫려서 또 그러면 또 제 양반 비난하기를 좋아한다 그러겠네. 에? 머리에 무슨 천공증이 있는 모양이에요. 안 믿는 불신자도 상식을 가지고, 그래서 오직하면 제가 전에 일베충보다 못한 한국교회라고 설교했을까요? 에? 그 일간베스트인가 그게 뭐 있는 사람들은 그냥 음란자로 올리고 심심한 욕설하고 그런데 대한민국 돌아가는 상황은 똑바로 일반적으로 알고 있더라 그 말이에요. 그러면 성령님을 받았고 주님을 믿고 주님을 따른다고 하는 자들이 세상 사람보다 모르면 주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에 소돔과 고모라 성이 너희들보다 더 심판날에 견딜 수 있을 것이라는 판결을 어떻게 면하겠냐 그 말이에요. 이게 사람들은 이상한 것 같아. 이 교인들은 너무 이상해. 너무 이상해. 그래서 성경도요, 주님이 말씀 안 하셨다 그래버리면 이단을 주님도 만들어버릴 거예요. 주님도 이단이 만들어버릴 거예요.